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싶다면 이 프롬비 히터팬 전기온풍기를 강력 추천합니다. 20에서 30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에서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온기를 전달하는 뛰어난 난방 성능이 돋보입니다. 풍량 조절, 에코모드, 자동 온도 조절 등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좌우회전과 90도 회전 기능으로 공간 전체를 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과열 방지와 기울기 감지 등 안전장치도 갖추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과 터치식 조작부로 간편하게 온도와 타이머를 조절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리뷰에서도 성능과 소음이 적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볍고 이동이 쉬운 디자인으로 업소용이나 산업용으로도 적합하며 1년 무상 AS로 신뢰를 더합니다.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